아바타, 지난 이야기.
우리 팀에 들어와서 네가 한 일이 뭐야? 넌 언제나 이기적이었잖아.
뭐야? 이것 보세요, 호들갑 여왕님. 난 아앙한테 어스밴딩을 가르쳐주려고 모든 걸 버리고 따라왔어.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이기적이라고 할 수 있어?
아바타가 살아있다. 어디 있는지 찾아라. 그리고 없애버려.
어쩔 거야! 쳐다만 보면 불꽃을 뿜는데 무슨 수로 당해!
못 당해!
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네가 날 밀고 하다니!
다 네가 자초한 일이잖아. 나도 어쩔 수 없었어.
좋아, 수련 준비 다 됐어.
잘했어, 깃털도사. 마음으로 그리고 공격해!
아, 말만 하지 말고 너도 좀 그렇게 하지.
왜 짜증이셔? 흑더민 감당이 안 돼, 잔소리쟁이.
어, 미안. 물이 좀 튀었네. 이 느림보 달팽아.
우리 이제 쉬어.
야! 기습 공격이다!
그렇게 소리치고 달려오는 게 무슨 기습 공격이야.
지능 맛 좀 볼래?
우리 지능만 너나 봐라.
저기 있잖아. 날 수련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, 그렇긴 해. 근데 오늘 수련은 여기서 마치자.
카타라가 씻는 동안 우린 재밌는 거 하고 놀자.
그래!